비전적 천수에서는 대량 납품분 중에서 당일로 돌아온 반품분이 150여 권 있습니다. 당일로 돌아온 반품분이라 99.9% 깨끗한 새 책입니다. 구독자에 한해서 당일 납품했던 것 중에서 반품된 것을 원하시는 분은 위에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책 밑에 빨간 점이 한자 찍혀 있는 것 뿐입니다. 새 책이나 진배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미국에서 전설적인 농구 선수로 활용했던 로빈슨 크리포트라는 사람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지금 시주가 없습니다. 그런데 시주가 없어도 공부할 만한 값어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들고 왔습니다. 66년 12월 16일 생인 로빈슨 크리포트는 2020년 8월 29일 53세로 림프종으로 사망했습니다. 림프종이라는 게 뭐 호르몬 계통의 악성 종양이라고 합니다만은 제가 잘 모르니까 뭐 일단 그 이야기는 림프종이라는 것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명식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병오, 경자, 기유. 시주가 없는데도 왜 가지고 왔느냐? 사실 지금 오후 1시 48분입니다만은 오늘 태어난 사람들 중에서 시주가 있고 또 이야기거리가 될 만한 이런 사람들을 지금 한 3시간 이상 찾았습니다. 그런데 뭐 제대로 찾지를 못해서 이 양식을 가지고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병오, 경자, 기유. 자, 무엇을 느끼십니까? 이제 한 6개월 이렇게 이상 하셨으면 느끼는 트레이닝을 하셔야 합니다. 이 저희 사주를 소개하는 것 중에는 기본적 기초적인 이런 전통적인 이론도 있지만 또 이수학파에서 했던 것도 소개하기도 하고 또 일본, 대만에서 일본을 통해서 넘어온 명징파 중에서 또 소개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론을 섞어서 소개를 합니다만 가장 잘 맞는 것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명식이 병오, 경자, 기유. 이 사주는 지금 목이 없습니다. 목이란 것은 바로 관성입니다. 이 관성이 없는 것은, 목이 없는 것은 사회적인 질서, 규범을 잘 안 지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목이 없다는 것은 대단히 사실은 반항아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분은 옛날에 대학도 실제 학교에 다녔지만 인성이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닙니다. 고법에 의한 그 귀인이긴 하지만 학당 귀인이고 문창 귀인이기도 합니다. 공부를 하려고 했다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체격도 2m 8cm, 몸무게도 111kg로 너무너무 건강합니다. 사실은 이렇게 건강한 사람들이 자신의 그 에너지를 분출을 못해서 엉뚱한 짓을 하는 경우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우리나라에도 2m 8cm라는 사람을, 이 농구선수를 보면 제가 서장훈이 생각납니다. 서장훈이 2m 7cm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하고 거의 뭐 같다 이렇게 보아야 됩니다. 그런데 서장훈이 관리를 잘 한다는 것을 보면 대단히 훌륭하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이렇게 돈도 많고 에너지가 많은 사람이 장가도 못 가고 자식도 하나 없이 이렇게 사는 것을 보면 조금은 안타까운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이 명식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병오, 경자, 기유. 지지에 왕지천지입니다. 왕지란 게 뭐냐? 도화살입니다.
왕지가 너무 많기 때문에 분출을 제대로 못하면 도화살에 걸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 도화살은 여자, 약물, 동 이런 데 빠져들 가능성이 대단히 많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지지에 있는 오화, 자수, 유금, 기토까지 전부 도화살입니다. 도화살이 이렇게 많은데다가 이 사람은 저희가 공망을 잘 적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공망은 꼭 체크는 합니다. 우리가 바둑에서 제가 바둑을 잘 두지는 못합니다만은 이 수를 택하지 않더라도 저 수가 있는가 다른 수가 있는가를 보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일주, 기유일주, 병오연주가 모조리 인묘공망입니다. 인묘공망이라는 것은 바로 기토의 입장에서 보면, 이 기토의 입장에서 보면 목공망입니다. 여기 인공이라고 써놨는데 잘못되었습니다. 목공망입니다. 목공망이라는 것은 바로 관공이 됩니다. 관공. 목이 원국에 없기도 하지만 목이 들어와도, 행운으로 들어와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칠대운에 을미가 들어왔지만 삼칠대운, 사칠대운에 갑신 을미가 들어왔지만 법률하고 상관없이 살았을 것입니다. 이 사람은 스스로 마약을 제조해가지고 마약 판매도 하고 그러다가 경찰에 또 체포도 되기도 하고 사회적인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갑신, 을미가 들어와도 소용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공망이라. 이 호환공망이 일주와 공망, 연주 공망이 모두 다 공망으로 걸리는 상황이 될 때에 감당이 안 됩니다. 게다가 지지의 오, 자, 유의 경우는 유에서 오를 보면 바로 도삽도합니다.
일지에서 연지를 보아서 도화살 걸리는 것, 연지에서 일지로 보는 것이 일반 도화살 진도하고, 일지나 월지 혹은 시지에서 연지를 보아서 거꾸로, 쉽게 말하면 연지에서 순서대로 월지, 일지, 시지로 가면서 도화살이 있는 것, 함지가 있는 것은 진도화라고 하지만 반대가 되는 경우를 도삽도화라고 합니다. 이때는 마약, 여자, 술 이런 데서 뭐 헤어나지 못한다 이렇게 봅니다. 이분은 게다가 기유가 구추방해가 들어있습니다. 구추방해란 게 뭐냐면, 이 어떤 옛날에, 지금은 고법에서 이렇게 그냥 쓸 때 양념 비슷하게 쓰는 것이 고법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지금 오늘 고법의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명식으로 신법의 이야기로 따지면 초년에 좌우충이 있을 거요, 자유파가 있을 거요, 이렇게 설명을 하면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법을 양념 이야기로 섞는데 이 명식 자체가 대단히 신약합니다. 기토를 도와주는 건 병화, 오화뿐이고 비견겁재 하나도 없습니다. 대운에서도 비견겁재 없습니다. 갑목, 을목, 갑신, 을미가 와서 기토만 제극하니 힘이 더 빠집니다. 관성을 안 그래도 싫어하는데 관성이 와서 막 제극하니까 힘이 더 빠집니다. 엉뚱한 짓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신약하다고 보는 것이 아니라 극신약하다고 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왜? 좌우충으로 이 화의 세력이 어느 정도 꺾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게다가 이 사주는 월지 경금에다가 일지 유금을 보면 뭡니까? 양인입니다. 우리가 일지에서 월지를 보는 것만 가지고 격이라고 따지지 말라는 겁니다. 월간 경금에서 월지라고 제가 잘못 말씀드렸으면 수정합니다. 월간 경금에서 일지 유금을 보더라도 양인의 기운이 들어 있습니다. 2m 8cm의 체구에다가 111cm의 체력을 가지고 있으니 에너지를 분출 못하면 양인이 됩니다. 그래서 마약으로 빠져듭니다. 게다가 기유일주는 구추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초년에 좌우충이 있습니다. 자유파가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오늘 고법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자오충이나 자유파는 고법 이야기는 아니지만 에너지를 분출하는 방법을 찾지 못해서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에너지를 분출하는 사회활동이나 이런 것을 조금 더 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사람에게 맡겨진 숙명입니다. 그래서 이 자신의 사주를 극복하는 경우도 우리가 15% 내지 20% 정도 봅니다. 생년월일이 맞는데 힘들게 살 것 같은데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운명은 사람이 바꾸는 것이지 무당이나 무당 귀신이 바꾸는 것이 아니란 뜻입니다. 정신적으로 흔들리니까 약하니까 무당 찾아가지만 무당이나 무당 귀신을 들이면 나 스스로를 더욱 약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점을 치고 싶으시면 21세기 주역점 보시고 점 한번 치세요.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예습 영상 유튜브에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파란 카드 한 장 잡으시고 빨간 카드 한 장 잡으시면 점을 치는 행위는 다 끝납니다. 그 다음에는 384케이스로 분류된 책의 본문 내용으로 들어가셔서 그 페이지를 찾으면 오늘의 운이 나타납니다. 잘 안 된다 할 때는 조금 쉬시라는 뜻입니다. 잘 된다고 하면 계속 하셔도 됩니다. 보름 쉬고 한 달 쉬고 두 달 쉬다 보면 계절이 바뀌고 계절이 바뀌면 다시 잘 되는 방향으로 바뀌어집니다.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으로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 하실 수 있습니다. 타로 카드라 무당이 하는 헛소리 이야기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파란 카드, 다시 말해서 효카드 중에서 16장만을 가지고 점을 보는 것입니다. 연애하려는 내 상대방, 동업하려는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스틸로 정지시켜 놓고 보시면 되는 것이고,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21세기 주역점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라고 유튜브에서 엔터하셔서 상세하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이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 하나만으로 21세기 주역점 책 사신 보람이 있으실 것입니다.
답답하고 안 풀릴 때 점 보시고 싶으시면 앞에서 설명드린 카드점, 21세기 주역점으로 보는 카드점 한번 보시고 잠깐 쉬시기 바랍니다. 제가 젊었을 때 역술인들에게 가서 본 경우도 있습니다. 무당에 가본 일도 여러 번 있습니다. 그런다 무당 전부 헛겁니다. 안 될 때는 보름, 한 달, 두 달 쉬시고 계절이 바뀌면 좋은 방향으로 생각이 납니다. 급하게 허둥지둥 설치면서 저는 살아왔습니다. 그것이 인생의 가장 큰 패착이고 인생 중에서 가장 힘들었던 것이기도 합니다. 조금 참으시면 찬스가 오니 그때는 약간 쉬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 구추방의 원리라고 써놨습니다만 이 비전적 천수 568페이지 가면 원리를 상세하게 설명해 놓았습니다. 어떤 것이든지 고법이든 신법이든 모든 것이 원리, 이 기본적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이 있지만 이 방법을 다 알 필요도 없고 알 수도 없습니다. 어떻게 한단 말입니까? 이리 걸면 코걸이, 저리 걸면 귀걸이입니까? 있다는 것 정도만, 몇 개 정도만 알아서 감명하시는데 사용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다시 이 로빈슨 크리포드의 마지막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신약한 사주입니다. 이제 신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공망을 적용해보니 관공입니다. 관공이 들어와서 나를 막 괴롭힙니다. 갑신, 을미 이 시기가 내 마음대로 안 되어서 마약을 하고 대마초를 하고 막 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경자년 갑신월 갑신일에 죽었습니다. 갑진일에 죽었습니다. 이 경은 상관입니다. 상관의 세력이 들어오면 안 그래도 신약한 사주의 힘을 다 빼버리는 모습으로 보셔야 합니다. 이 사주는 대단히 이 인오가 있지만 이 자오충으로 양인인 경과 유에 의해서 차단되어서 사실은 인성으로서 역할을 못합니다. 여기까지 보셔야 상급으로 그래도 제대로 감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명하는데 10분 만에 감명할 수 없습니다.
적어도 1시간 정도는 여유를 주고, 또 한번 사주 보시려는 분은 복채 조금 넉넉하게 주시고 시간을 1시간 정도 여유를 주시고 내 사주를 봐달라고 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라타로TV는 비전적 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유튜브에서 3360개가 넘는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을 통해서 준비하시고 3300개의 영상을 보시면서 자신의 제대로 된 운명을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운명 알아보시기 싫으시면 이 영상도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전적 천수는 엑셀 형태로 되어 있고 A4형 크기로 총 660페이지입니다. 엄청 무거운 백과사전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갑자, 갑인, 갑진으로부터 시작해서 계해까지 가는 60간지, 60개의 기둥을 중심으로서 하나하나 설명해서 나가기 때문에 어느 초보자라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명식만 알면 하나하나 찾아보면서 영상을 보시면 6개월쯤 지나면 자신의 운명을 대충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초보자도 접근하기 쉽게 편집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비전적 천수는 유튜브에서 지금 현재 112회까지 영상이 나가 있습니다. 그전에는 뭐 1년에나 1년 반에 끝내려고 했습니다만은 지금은 영상을 빨리 끝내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실전적 천수 1기 영상, 2기 영상이 벌써 올라가 있고, 책을 산 비전적 천수로 실전적 천수 001 혹은 305 혹은 실전적 천수 800 이렇게 엔터해 보시면 유튜브입니다. 비전적 천수에 나와 있는 영상을 약 80% 정도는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전적 천수는 실전적 천수의 부족한 부분, 오류가 많은 부분을 어느 정도 보완을 해서 새로 출간한 책입니다. 비전적 천수를 제대로 활용해 달라는 의미에서 이 영상 설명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